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제사장 직분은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예배하도록 준비하고 돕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들을 부르시면서 거룩한 옷을 입혀주셨고 참된 진리와 생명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우리의 삶에 충만하여 흘러 넘치도록, 그렇게 세상으로 흘려보내도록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이토록 중요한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기에 우리의 삶 속에 예배의 생명이 사라지지 않도록 금방울을 달아 그 소리가 그치지 않도록 매 순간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나님은 경고하셨죠. 그러면서 한 가지를 더 말씀하셨는데요. 삼십육, 삼십칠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제사장의 거룩한 옷을 만들 때 순금을 가지고 패를 만드는데 그 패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문구를 새길 것을 우리 하나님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여호와께 성결이라 적혀있는 이 패를 제사장의 머리에 쓰는 이 관 앞에 붙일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지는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아멘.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글자가 제사장 아론의 이마에 항상 붙어 있으면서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성막을 찾아오게 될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백성이 아론의 그 이마에 붙어 있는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문구를 보고 자기의 신앙 고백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백성들의 신앙 고백의 표현, 곧 예배의 표현인 이 성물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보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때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문구의 의미는요, 다시 살리시는 구원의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온다고 하는 신앙 고백의 표현이며 문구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바라볼 때 나의 이마에 적혀있는 내가 그토록 지켜가기를 갈망하는 나의 신앙 고백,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이 고백을 바라보며 사람들이 저마다 자신들의 신앙 고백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 하나님께서도 내 이마에 기록되어 있는 이 신앙 고백을 보시고 내 삶을 받으시며 우리의 이 예배를 온전하게 받으시고 그 응답으로 우리의 삶에 늘 구원의 생명이 넘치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인생의 전면에는 어떤 문구가 기록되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거룩한 옷에 기록해 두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생명이심을 고백하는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문구가 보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세상이 나를 바라보게 될 때, 또한 하나님께서 내 삶을 바라보실 때에 오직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만 온다는 이 고백과 생명이 증명되어지는 삶을 저 여러분들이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생명은 하나님께로만 옵니다 라는 이 여호와께 성결의 고백이 우리의 삶에 끊이지 아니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